1905년 을사늑약, 그 비극의 서명자 중 단연 가장 악명 높은 이름, 이완용. 그는 대한제국의 대신이었고, 국민의 믿음을 등에 업고 권력의 중심에 있었지만, 결국 그 권력을 팔아 나라를 넘긴 매국노로 기억됩니다. 이완용은 일본의 회유와 압박 속에서도 끝내 국민의 뜻을 저버리고 을사늑약에 서명함으로써 조선의 외교권을 일본에 넘기는 데 핵심 역할을 했습니다. 그는 민중의 절규를 외면했고, 왕의 침묵을 빌미 삼아 일제의 식민 통치를 정당화하는 데 앞장섰습니다. 일제는 그의 충성에 화답이라도 하듯 그에게 후작 작위를 주고 막대한 연금과 특권을 안겨주었습니다. 그러나 민족은 그에게 을사오적 중 으뜸가는 자라는 불명예를 안겼습니다. 1909년 한 청년 이재명이 그를 처단하려 했던 사건은 단지 개인의 분노가 아닌 전 민족의 저항 의지를 상징한 것이었습니다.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완용은 살아남았고, 일제의 어용 정치인으로 끝까지 민족을 배반했습니다. 이완용의 이름은 역사 속에서 지워질 수 없습니다. 하지만 우리가 그를 기억하는 이유는 그가 민족의 적이었기 때문입니다. 그 기억은 오늘날에도 민족 자존의 경고로 남아야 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